2종 일반 주거지역의 사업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도 이런 단어 하나, 요런 지구 무시하시면 안 돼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서울에 1억대 아파트가 있는지 잠깐 살펴보고 의정부, 양주, 시간이 좀 되면 인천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에서 1억 9천, 면적은 너무 작으면은 주상복합이랑 도시형 생활주택 잡히니까 10평대에서 20평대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가불 평창동에 있는 가불 아파트네요. 1997년 용적률 215, 건폐율 38, 지하철역이 없어가지고 호불호가 좀 갈리겠네요. 거리뷰로 보니까 평창동 중심가 빌딩형 원룸 아파트, 그리고 1억대 도시형, 연희궁 아파트 총 4개층이네요. 요런 게 보면은 사업성이 괜찮은 곳들이 좀 있죠. 낮은 층수. 부동산 좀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 가다가 한 4층, 5층짜리 건물 보면 오, 저거 사업성 좋아 보인다, 그런 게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 좋은 아파트보다 약간 이런 용적률 건폐율은 안 나와 있고 48세대 4층 건물 1972년식이네요. 많이 오래됐죠. 연희동 196-1. 위치로 보면은 서대문구, 요 아래에는 가재울 뉴타운 인근에 있는 지역이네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이쪽이 회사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가재울 재정비지구는 가보면은 정비가 잘 돼 있죠. 확실히 뉴타운이라서 굉장히 깔끔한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산 아래 있네요. 요런 식으로 안쪽에는 지금 진입이 일단 되는 것 같긴 해요. 이 거리view도 차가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는 거라서 당시에 진입하기 애매하다 그랬으면은 이렇게 사진이 안 나오더라고요. 단지 정보 내에서 사진은 안 나와 있고, 학군 정보가 서울 연희초등학교 도보로 11분 거리, 2021년 2월 달에 1억 3천, 2020년도에 1억 5천, 1억 1천에도 거래가 됐었고, 나와 있는 게 1억 8천, 1억 7천, 마지막 거래가 1년 전 1억 3천이니까 1년 정도 만에 매물이 나온 건데 세대수가 48세대다 보니까 거래가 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대단지 아파트들에 비해서 과거 시세에 비해서 4, 5천 정도 더 높은 가격에 호가가 나와 있는 것 같고, 집값 상승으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내 집 마련. 공원에 위치해 있고 매매가 1억 8천에 전세보증금 1억 2천, 갭투로 한 6천, 실투자금 6천 조정해 보겠습니다. 재건축 이야기가 나왔던 곳으로 투자로 사놓으신 분들입니다. 재건축 이야기가 나왔던 곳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재건축이 진행 중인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물건은 장기적으로 봐야 하고, 4층 건물이면은 연립주택으로 보는 게 맞는 거거든요. 4층 이하의 건물인 경우에는 660제곱미터를 초과하면은 연립주택, 그렇지 않으면은 다세대 주택인데, 지금 연희궁은 4층짜리 건물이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자면은 아파트가 아닐 수도 있어요. 네이버상으로 아파트가 되어 있고 이름도 아파트인 거 보니까 제가 모르는 이유로 아파트로 분류가 되나 봐요. 이 사이트는 시리얼 사이트인데 지금 연희궁 같은 경우에 1종 일반 주거지역이네요. 2종이나 3종 일반 주거지역에 비해서는 주택을 높게 지을 수가 없어요. 1종 일반 주거지역은 제가 알기로 아파트를 못 짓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 저층주택 위주로 건축이 가능한 지역, 용적률 100% 이상, 200% 이하 지역이 이에 해당한다. 따라서 4층 이하의 주택만 건축이 가능하며 5층 이하의 건물로 내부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한 아파트는 지을 수 없다. 그래서 이 연희궁 아파트가 4층까지로 돼 있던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자연경관지구라고 나와요. 여기 보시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 옆에 자연경관지구라고 있죠. 자연경관지구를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게, 이게 2종 일반 주거지역의 사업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도 자연경관지구 같은 경우에는 개발하는데 제한이 걸릴 수가 있어요. 요런 단어 하나, 요런 지구 무시하시면 안 돼요. 경관지구 좀 제약을 가하겠다, 뭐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자연경관지구에 대해서 블로그가 나와 있길래 요거를 한번 참고해 볼게요. 스타랜드 공인중개사 사장님께서 올리신 부동산 내용이고요. 용도지역만 보면 X됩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서울시 땅이라면 건폐율 60, 용적률 150을 적용받는데, 자연경관지구 안에서 건축하는 건축물의 건폐율은 30%를 초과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러니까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더라도 다 채워서 짓지 못하는 그런 지구들이 있는 거예요. 자연경관지구에서의 건폐율은 30%입니다. 용도지역에 따른 건폐율이 50이든 60이든 상관없이 말이죠. 층수 제한 역시 자연경관지구 안에서 건축하는 건축물의 높이는 3층 이하로서 이런 식으로 제약이 걸려 있어가지고 내가 살려는 곳이 자연경관지구다 아니면 다른 지구다 라고 하면은 각 시도청 또는 구청에다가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해보시거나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찾아보셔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못 질 수 있지 않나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을 하거나 재개발을 할 때 지구 지정을 해제해주고 동상향을 해줘서 2종 일반 주거지역이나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바꿔준 다음에 재건축을 해야 되는 점은 참고를 하셔야 돼요. 연희궁 아파트 동명 없음 393, 대지권 지분 비율이 393분의 7이라고 나와있죠. 여기가 지금 대지 면적이 총 390평이니까 이 393이 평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대지 평수. 그러니까 393평에 내 지분이 7평이다 라고 하니까 흔히 대지 지분 7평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13평형 아니면 15평형 둘 중에 하나가 대지 지분 7평 같은데, 아, 연희궁 아파트 여기는 인근에 지금 지하철역은 없는데 개발 호재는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서부선 예정이라고 해서 이렇게 지나가고 있잖아요. 서부선 노선도를 보게 되면은 여기 노선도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서부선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홍대 입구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104번 정류장이 이렇게 위쪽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꺾여져 있는 이쪽 어딘가에서 역이 생기려나 봐요. 그래서 연희궁에서는 거리로 보면은 대충 한 8분 정도 거리인데, 여기 생기면은 역세권 지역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연희궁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서부선, 서울 서북부와 서남부로 있는 새로운 교통축 급행도 있는 것 같고, 이걸 한번 살펴보시면 좋아요. 이 서부선이 어떻게 계획이 되고 어디까지 진행이 돼 있고 주변에 정류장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자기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결정을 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회사가 많은 여의도 지역을 관통하는 거라서 가치가 꽤 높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연희궁 같은 경우에는 이곳의 사업성 그런 걸 떠나서 볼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